안녕하세요. 수원별상장군입니다.
안녕하십니까, 선생님.
네.
선생님, 이제 또 계묘년이 다가왔는데요.
네.
계묘년에 이제 차 구매를 좀 조심해야 된다 이런 분들이 있을까요?
문서운이 들어와 있다고 무조건 가능한 건 아니에요. 차 구입을 계획하고 계시는 분들 이 영상을 잘 참고하시고 잘 알아가시는 게 좋을 듯 하겠습니다. 문서의 종류에도 인간과 인간이 어떠한 계약을 맺는 교류로 인한 문서가 있어요. 또 관공서에 우리가 신고하는 문서 있잖아요. 뭐 결혼이라든지 출생이라든지 이런 문서가 있고, 부동산 계약의 문서가 있고, 또 금전에 대한 문서가 있어요. 금융기관에 대출을 한다든지 주식을 또 투자를 하신다든지 이런 투자의 문서고요. 국가고시 이런 문서도 있습니다. 매입 문서, 매매 문서. 문서운이 없는데 차를 구입하시게 되면은 많은 고초를 겪게 되어 있어요. 차 사고라든지 잦은 고장이라든지 금전 손실이 생겨나는데 차 문서 잘 알아보시고 잡으셔야 되는 분들 말씀드리겠습니다. 스물여덟 살 병자생, 서른두 살 임신생, 서른다섯 살 기사생이고요. 또 서른일곱 살 정묘생, 서른여덟 살 병인생, 마흔한 살 계해생, 마흔두 살 임술생, 마흔다섯 살 기미생입니다. 마흔여섯 살 무오생, 마흔여덟 살 병진생, 마흔아홉 을묘생은 이 문서에 꼭 각별하게 잘 어떤 문서가 되는지 알아보시고 잡으셔야 돼요. 아홉 수이기 때문에. 또 오십한 살 계축생, 오십오 살 기유생. 특히나 이 폐차를 시키실 수 있는 분들 제가 두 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스물여덟 살 병자생, 마흔다섯 살 기미생입니다. 이 두 띠는 특히나 조심하시고, 다른 띠를 제가 호명해 드린 분들도 각별하게 잘 알아보시고 조심하시고 상담하신 연후에 예, 차를 구입해야 돼도 되는지 알아보시고 구입하셔야 되겠습니다.
네, 선생님 답변 감사합니다. 어, 이제 계묘년이 돼서 또 차를 구매하시려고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을 텐데, 이제 선생님이 말씀해 주신 이 나이대 분들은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시고 또 꼭 구입하셔야 되면 선생님을 찾아가셔서 상담을 해보신 후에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네, 선생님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.
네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